남주야, 너는 아주 그냥 싫다는 말이 입에 그냥 달라붙었어.
사탕 줘? 오늘 밥 많이 먹었으니까. 응, 주세요. 슝슝슝슝. 주세요.
짱이야, 짱.
뚜껑 없어?
뚜껑이 여기 있잖아.
익었어?
진짜 맛있어?
짱짱.
잠깐만. 맞으면 됐어, 됐어. 먹어봐. 버섯 진짜 맛있어.
마늘도 끝나.
Oil in commercial quantities.
This was well number one.
이 중동에 있는 석유를 가지고
이게 기름이 많아야지 맛있는 것 같거든?
지배를 했으니까
야채 많이 넣게 잘했다.
음.
중동 석유에 관심을
음, 음,
다음에는 그 뭐냐
참가하게 된 것은
음, 음,
파프리카하고 버섯도 종류별로.
소위 말해서 Agreement라고 레드라인 협정, 빨간 선 협정이라는 것에 참가하면서부터
음, 음. 난 수육보다 훨씬 나은 것 같아.
음.
영국 회사, 그리고 프랑스 회사, 그다음에 영국과 네덜란드 합작회사, 미국 회사, 네 개의 회사들이 이 서남해에
맛있다.
음.
있는 지역에서 우선권을